스승의 날 기념으로 선생님한테 한마디 한 번만.
와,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그리고 선생님한테 감사합니다 한번 이거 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한 명, 한 명.
선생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친구 친구도 같이
찍는 거야?
사랑합니다.
하고 감사. 네. 한마디씩 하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어, 하나, 다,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그렇지.
네, 이번 주말이 스승의 날인데요. 또 제가 숭실인으로서 항상 모든 선생님들에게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학교 숭실. 숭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공부 가- 잘 가르쳐 주시고 <laughs> 앞으로도 공부 열심히 <laughs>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고 그리고 사랑합니다.
어, 저희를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김영환 쌤 일 학년 내내 잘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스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공부 열심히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선생님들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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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저희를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네, 저희 같은 제자들 많이 부족하겠지만 더 좋은 마음으로 더 열심히 가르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아니,
너도 해?
아, 사랑합니다. 예. 우리 학교 최고의 선생님들.
모든 쌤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바로 가시죠, 형. 혹시 이거 스승의 날 이거 하고 있는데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그냥 감사합니다 이런 거나 그냥 어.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교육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다음에 너희가
좋은 교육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맞아. 친구들, 스승의 날 그걸로 인터뷰 한번 하고 있는데 아니야, 선생님 감사합니다 한 번만 다 같이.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지금 하나, 둘, 셋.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저 친구, 오케이. 네. 그 스승의 날 기념으로 선생님한테 한 마디씩 이거 하고 있는데 한번 선생님한테 그냥 아무 선생님한테 괜찮으니까. 저요? 아, 그냥 한마디만 하면 돼요? 네, 그냥 아무렇게나 하고 싶은 말.
대현쌤 사랑합니다. 네, 됐.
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요? 지금 가요? 아, 예린이구나. 올라, 올라가요? 야, 올라가요. 오, 약간 기형이 살짝. 아, 그렇지. 이게 혹시 스승의 날 그걸로 선생님한테 한마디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여기, 여기 보고. 아, 스승의 날 그걸로. 그냥 아무렇게나, 아무거나. 뭐라고, 뭐라고요? 그냥 아, 진짜 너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해도 돼요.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해줘.
네, 감사합니다.
잘했죠?
선생님들 항상 저희 성심성의껏 저희한테 수업해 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류현민 쌤 사랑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기, 이기수 쌤 사랑하고요. 김병철 쌤 사랑합니다. 김병철 쌤.
정, 정, 정성욱 쌤.
자, 이제 아 그래 그래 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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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동현한테 랩 한번 하자. 시작.
저서 서 선생님 이제 어
아이 아이.
이, 이준희 쌤 사랑합니다.
정성우 쌤 사랑합니다.
십일 번 교생쌤 사랑합니다. 십일 번 교생쌤 사랑합니다.
오케이. 이계 선생님 항상 저희 반 위에 힘써주시고 노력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십일 번 교생쌤 사랑합니다. 십일 번 교생쌤 사랑합니다.
정말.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무나
선생님 사랑합니다. 류현민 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류현민 선생님 감사합니다.
지호야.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칠 분인데 일 학년 해도 여기쯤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또 바꾼 게 네. 그 우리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려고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빨리 돌리고 네. 그래서 원테이크로 찍고 있는 거야. 아, 예, 예, 한번 한번 할까요?
뭐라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하나, 둘, 셋.
선생님 감사합니다.
해도 되고 한 번에.
이동훈 선생님 그리고 김병철 선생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기도 아, 아, 상관없어.
누구, 누구한테? 아마 아무한테나?
한 번에 어 해도 되고.
어, 쌤들 사랑해요.
내, 내 이름 누군지 몰라? 뭔지 몰라? 뭐라고 해?
쌤들, I love you so much.
네.
감사합니다. 아, 다시 돼요? 형?
어, 나 빼도.
교생쌤 결혼해주세요.
아니.